시월 이십일일에는 케이비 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임정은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지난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티에스엠씨 실적이 선반영되었다는 인식에 반도체주 매물 소화가 진행되면서 국내 증시 양시장 모두 삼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소비 개선과 고용 우려 완화 등 미 경기 호조가 재확인된 가운데 강보합 출발했던 국내 증시는 반도체와 이차전지 중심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 전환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시총 상위 종목이 대체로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오후 들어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의 지배구조 개편 발언에 두산밥캣과 두산로보틱스가 급등했고 호실적 전망에 크래프톤이 강세를 보이는 등 모멘텀이 부각된 종목들에 대한 차별화 흐름이 연장됐습니다. 지난 한 주간 국내 증시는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쇼크를 만회한 티에스엠씨 깜짝 실적에 반도체 불안 심리가 완화되었고 이씨비 금리 인하 등 호재가 이어졌으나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한 주간 코스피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코스닥은 이 퍼센트 넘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 증시는 넷플릭스 호실적이 삼 분기 실적 기대감을 끌어올리면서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주간으로도 삼 대 지수 모두 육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넷플릭스 가입자가 오백칠만 명 순증했다는 소식에 넷플릭스가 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애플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중국 판매 호조 등 주요 기업 호재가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지표는 부진했는데 구월 신규주택 착공 건수는 감소세로 전환했고 신규주택 착공 허가 건수도 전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편 연내 한 차례 이십오 비피 추가 인하를 예상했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는 중립을 향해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 증권과 펀드, 보험회사 스왑기구 운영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고 유럽 증시는 이씨비의 금리 인하 영향을 소화하는 가운데 기업 실적 호조에 대체로 상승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유가 하락 및 이씨비의 십이월 빅컷 기대감이 높아진 영향에 하락했고 달러는 위험 선호 분위기 속 최근 상승분을 되돌리면서 육 거래일 만에 하락했습니다. 어, 유가는 가자지구의 전쟁 휴전 기대감 속에 이 퍼센트 넘게 급락했는데 주간으로 팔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실적 기대감을 반영한 기술주 강세가 미 증시, 증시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어, 대선 등 불확실성 요인들로 투자 심리가 제한되면서 상승폭은 축소됐습니다. 이번 주 테슬라와 아마존 실적 결과가 강세장 연장 여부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다만 테슬라의 실적 전망은 기대보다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국내도 주요 기업 실적이 다수 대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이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넷플릭스 호실적이 삼 분기 실적 기대감을 끌어올리면서 미 증시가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주간으로도 삼 대 지수 모두 육 주 연속 상승했다는 임정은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예, 다음은 일본 증시 투자 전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강효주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본과 중국 담당하고 있는 강효주입니다. 어, 지난주 일본 증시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사실상 팔월 블랙먼데이 이후에 일본 증시는 사실 꽤나 좋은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엔비디아 쇼크라든지 혹은 일본 내부의 선거 이슈도 뭐 투자 심리를 약화할 수 있는 이슈들로 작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팔월 오일 이후로 한국 증시랑은 좀 다르게 뭐 수익률 거의 이십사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좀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 여기서 되게 중요한 수급 주체가 나타난 것 같아서 우리는 좀 알고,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좀 자료를 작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 시장을 견인한 주체가 누군가를 판단을 해보면 사실상 외국인이 돌아왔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팔월 이후부터 계속 팔고, 팔자를 보이고 있고요. 이거를 누가 받아줬냐? 바로 기관 투자자가 받아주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중에서도 사실상 그냥 비즈니스 코퍼레이션, 그러니까 비금융업체들이 이걸 사주고 있는데요. 이걸 사주고 있는 바로 주체가 자사주 매입을 주도로 하고 있는 그냥 일반 개인, 아, 일반 기-, 기업 투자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기-, 자사주 매입 규모 계획이 거의 연간 수준, 지난해 연간 수준에 임박을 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일본 정부의 거버넌스 개혁에다가 value-up 정책이 add됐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고, 앞으로도 이 추세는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Strategic Shareholdings라는 전략적 보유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협력 관계의 유지를 위해서 지분을 투자하거나 상호 출자를 통해서 서로의 어, 서로를 굉장히 묶어두는 이런 덜, 정책인데요. 이런 것들이 일본에서 너무 활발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사실 주주환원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거버넌스 개혁 플러스 value-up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이 되면서 전략적 보유 지분이 굉장히 매도되기 시작을 했고, value-up 프로그램이 목표한 뭐 알오이 팔 퍼센트, 피비 한 배를 맞추기 위해서 지분 투자자는 매도 이 전략적 지-, 보유 지분을 매도한 것으로 자사주 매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을 매도당한 피투자사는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지금 당장 value-up 기준에 여전히 미달한 기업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요. 어, 도쿄거래소가 이 차 개편을 좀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토픽스 지수 구성 종목이 거의 이천여 개에서 내년 일월까지 천칠백 개로 줄어드는 일 차 개편을 진행 중이고요. 이걸 이천이십팔 년까지 천이백 개로 확 줄이는 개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기준은 유동성이다 보니까 지수에서 편출되지 않으려면 결국에는 시가총액 확대가 선행돼야 되는 상황이죠. 기업들은 전략적 보유 지분을 줄여서 이 지역, 기업의 지속 성장 가치를 높이고 자사주 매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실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내년까지도 자사주 매입은 일본의 지수 하방을 좀 막아주는, 어, 방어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난 팔월 오일이죠. 일본판 블랙먼데이 이후에 일본 증시가 이십삼 점 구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시장을 견인한 주체는 외국인이 아니고 바로 기관 투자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팔월 급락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생각한 기관 투자자들이 삼십삼 점 육조 엔을 순매수를 했고, 그중에서도 비금융법인이 이 점 사조 엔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눈에 띄는 거는 그 전략적 보유 지분 매도와 자사주 매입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여전히 밸류업 기준에 미달한 기업이 많습니다. 그리고 곧 진행될 도쿄거래소 이 차 개편까지 고려하게 되면 자사주 매입은 새로운 수급 주체로서 일본 증시 하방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강효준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중국 이슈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수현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아시장팀 박수현입니다. 삼 분기 지디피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삼 분기 지디피가 예상치 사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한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삼 분기는, 어, 지난 일, 이 분기와 다르게 소매 판매가 구월 달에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 중에서도 가전이 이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해서 중국 정부가 정책적으로 지원하고 있었던 이구한신 효과가 상당히 유의미한 효과를 끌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어, 고정자산 투자 삼 대 항목 중에서 제조업과 인프라가 각각 전월치를 상회한 구 점 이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해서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를 시장에 조금씩 나타낼 수 있는 구간에 진입했다고 보여집니다. 부동산 투자는 마이너스 구간을 지속하고 있지만 거래 면적의 저점을 통과하면서 이제부터는 주택가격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십일월 발표되는 시월 부동산 가격 데이터 흐름에 시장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고, 지난 십칠일에 개최됐던 주택도시건설부의 기자회견도 시장 기대감을 이어가기에는 충분한 내용이었다고 판단합니다. 시월 말 전인대 상무위원회 시월에, 십일월에는 구일 발표되는 시월 씨피아이를 주목합니다. 중국 정부는 올해의 지디피 성장률 목표치인 오 퍼센트 달성을 위해서 사 분기에 최소 오 점 이 퍼센트 성장을 나타내야 하고요. 어, 이에 따라서 중국은 소비 진작 정책을 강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이 연준은 진입했고 태서, 어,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중국이 순수출을 더 이상 저가 기반으로 확대하기는 어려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월 말 전인대 상무위원회에서 재정정책 규모를 이조 위안 상회하는, 어, 이 숫자를 발표해 줄 것인지 주목하고 있고, 십일월 구일 발표되는 씨피아이, 시월 씨피아이 중에서도 비식품 물가, 특히 구월 달 재화 소비가 좋았기 때문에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재화 소비 물가가 얼만큼, 어, 증가하는지가 시장에 관심이 될 것이고, 이러한 흐름이 확인된다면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가 한층 강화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중국의 삼 분기 지디피는 예상치 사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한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소매 판매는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에 그 부동산 투자는 마이너스 구간을 지속 중에 있지만 거래 면적은 저점을 통화, 통과 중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부터 주택가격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아, 특히나 삼 분기까지 중국의 경제 성장을 이끌었던 순수출은 연준의 금리 인하 사이클 진입과 아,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 상승 등의 영향으로 사 분기부터 기여도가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소비 경기 진작이 올해 목표 달성을 위한 핵심 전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리고, 예, 다음은 글로벌 이에스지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김준섭 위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이에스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석입니다. 어, 이번 주 이에스지 Brief에서는 어, 전환금융과 관련 있는 어, 재생에너지의 수요 관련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재생에너지의 수요 증가 관련 이슈입니다. 어, 동남아 아프리카 지역 어, 재생에너지 공급이 폭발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어, 지난주 리포트가 되었는데요. 어, 미국의 재생에너지 관련 비영리 싱크탱크인 알엠아이가 어, 최근 보고서를 발간을 하면서 어, 아프리카나 라틴 아메리카 그리고 남아시아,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어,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어, 특히나 태양광 중심의 확대가 두드러지는데요. 어, 이와 같은 폭발적인 성장의 배경에는 어, 이들 지역은 햇빛이 풍부한 한편 화석연료 인프라에 대한 의존도가 아, 매우 낮다라는 점이 한몫을 한 어, 형태입니다. 어, 거기에다가 어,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충분한 에너지 수요가 뒷받침될 수 있다라는 점은 어, 에, 재생에너지 중심의 어, 에너지, 어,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급성장하는 어, 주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들 지역의, 어, 이, 이들 지역의 재생에너지의 확산이 재생에너지 확산이 급성장하면서 어, 빅테크의 데이터 센터 투자에도 영향을 미치는 어, 형태가 되는데요. 어, 익히 언론에 알려진 것과 같이 아마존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경우에는 어, 재생에너지 소 재생에너지 소비를 이유로 어, 이들 지역의 데이터 센터를 그 빠르게 투자를 하고 있는 동향이기도 합니다. 어, 재생에너지 수요를 중심으로 수요가 늘어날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은 재생에너지 수요가 대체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지난주 언급드렸던 에스엠알입니다. 어, 아마존은 어, 지난 시월 십육일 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동을 위해 에스엠알에 어, 다수 투자를 했다라는 뉴스가 언급이 되었습니다. 어, 이와 같은 이유는 빅테크 입장에서는 넷 제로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있는데요. 이 재생에너지 도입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넷 제로를 달성하기 위한 리스크 때문에 에스엠알에 투자를 하고 있는 어, 동향으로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와 같은 어, 에스엠알에 대한 투자는 어, 현재 그 전 세계적으로 전력망 네트워크 용량에 맞춰서 확충되는 재생에너지를 도입한 한편 어, 에스엠알 구축에 이제 듀얼, 그러니까 병행 추진하는 뭐 이런 상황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을 전환금융 관점에서 보면 어, 그 탄소 배출 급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또 다른 대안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즉, 어, 기존까지는 재생에너지만이 어, 넷 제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만, 어, 지금은 이제 에스엠알이라든지 다양한, 다양한 수단이 어, 급부상하고 있는 어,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재생에너지의 수요 관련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신흥국들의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들 국가들은 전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충분한 에너지 수요가 뒷받침될 뿐만 아니라 햇빛이 풍부하고 화석연료 인프라에 대한 의존도가 낮은 특성으로 인해서 재생에너지 발전의 빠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이들 국가들의 재생에너지 발전량 급증은 빅테크의 데이터 센터 투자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한편 넷 제로를 추구하는 빅테크 업체들의 재생에너지한 대안으로 에스엠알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 종근당 삼 분기 실적 프리뷰 들어보겠습니다. 김혜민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약바이오 담당 김혜민 연구원입니다. 종근당 삼 분기 preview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십오만 오천 원을 유지하고 시월 십팔일 종가 기준 upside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사천삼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육십삼억 원으로 추정하는데 이는 컨센서스를 각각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로 소폭 하회하는 수준입니다. 매출액의 경우 주요 품목을 통해서 케이캡 종-, 계약 종료에 따른 공백을 상쇄하고 있지만 글리아티린 충당금 효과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상반기에 연구개발비 육백억 원 정도가 집행된 점을 감안하면 하반기에 남아있는 연구개발비 증가에 대한 압력이 다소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이제 현재 셀트리온 제약과 공-, 대형, 대웅제약과 공동 판매를 각각 진행하고 있는 고덱스, 피캡 계열의 펙수클루도 여전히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덱스의 경우 이-, 이십사 년 매출 규모가 오백억 원 정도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고 펙수클루도 올해 오백억 원 수준의 매출을 큰 문제없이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알앤디 측면에서는 이제 노바티스에게 기술 이전된 씨케이디 오백십 같은 경우는 아직 공개된 적응증 및 타임라인은 없지만 내년 임상 이상 아이엔디 신청과 진입이 예상되고 있어서 노바티스의 향후 발표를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국가 신약개발 사업단이 추진하는 partnering 촉진을 위한 우수 신약개발 지원 과제에서 씨케이디 칠공이가 선정되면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칠공이 같은 경우는 연내 임상 일상 종료 후 내년 임상 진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근당 투자의견 buy와 목표 주가 십오만 오천 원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사천삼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이백육십삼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소폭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 체크포인트는 간질환 치료제 고덱스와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펙수클루에 대해서 여전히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주목되는 타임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노바티스의 기술 이전된 씨케이디 오일공 그리고 씨케이디 칠공이의 경우에 그 임상 타임라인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그런 김혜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이십일일 케이비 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